네, 안녕하세요. 멜키즈입니다. 네, 지금 철골 작업, 용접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이거는 좀 무게가 많이 나가는, 어, 무대 세트예요. 세트인데 지금 철골 구조 부분만 짜고 있는데, 지금 이게 뭐 기본 교-, 골격 구조예요. 골격 구조. 이제 이렇게 짜놓고 위에다가 이제 이게 뭐 통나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되게 저 헤비하게 모양을 낼 거예요. 근데 구조는 일단 이게 슬라이딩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바퀴를 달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철골 구조물로 지금 짜고 있는데, 어, 제가 설명할 거는 뭐 이런 구조는 뭐 이런 식으로, 어, 짜는데, 이렇게 지금 바퀴를 이렇게 이 받치기 위한 판을 이렇게 만드는데, 어, 굳이 왜 이렇게 위쪽에다 올려서 이렇게 바퀴를 이 판을 댔나 그러면, 이 바퀴가 지금 하중을 좀 많이 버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사 인치 바퀴예요. 사 인치 바퀴. 근데 이렇게 지금 만약에 달게 되면 높이가 너무 높기 때문에, 높이가 노-, 너무 높기 때문에, 어, 높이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다가 판을 대고, 어차피 요 위에는 합판이 좀 씌워질 거예요. 그래서 요거도 하나의 데코라고 개념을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어, 바퀴를 이렇게 밑에다가 고정을 시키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이 바퀴가, 이 바퀴를 받치는 이 판 부분은 용접이 되게 견고하게 돼야 돼요. 예. 왜냐하면 뭐 조금만 이렇게 점점 찍어서 용접을 하거나 그러면 안 돼요. 왜냐하면 하중이 이게 무게가 상당히 많이 이렇게 눌러질 때는 이 부분이 떨어져 버리면은 큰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지금 이 뭐 다른 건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이렇게 바퀴, 이렇게 힘을 많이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부분의 용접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나머지는 다 됐는데 하나를 판을, 어, 용접을 해보겠습니다. 요거는 지금 이렇게 모양을 각도를 다 날린 거예요. 각도를 다 날리고 나서 이렇게 모양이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안 돼요. 이런 부분이. 왜냐하면 이런 부분이 만약에 이렇게 해서 용접을 하게 되면 이 수평이 지금 밑에 안 맞기 때문에 바퀴도 이렇게 꿀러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밑에 찌꺼기 같은 거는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, 자, 어, 대충 하는 것이 아니고 사이즈, 직각 사이즈. 자, 요 거리 체크, 이 거리 체크하고 난 다음에 요 본드도 맞춰서 자, 이렇게 면이 맞아 떨어지게 작업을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여기에 용접을 하게 되면, 여기에 용접을 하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래서 다 용접을 하면 안 돼요. 태그, 점만 찍으시면 돼요. 자, 보시겠습니다. 자, 여기. 자, 이 정도. 자, 점만. 자, 그리고 톱니바퀴에서 한 판을 더 수행하는데, 자, 자, 이렇게 면을 다 레비팅 태그를 찍은 다음에 그리고 나서 용접을 하시면 돼요. 용접. 그리고 뒤집어서도 이 밑부분을 용접을 해줘야 됩니다.